사랑합니다. 1학년 친구들, 1학년 2학기 수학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자신있게 씩씩하게 재미있는 수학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3단원 여러가지 모양 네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가지 모양을 꾸며볼까요? 공부할 문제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네모, 세모, 동그라미 모양으로 꾸며봅시다. 자, 우리 수학책 64, 65쪽을 펴보세요. 자, 친구들이 네모, 세모, 동그라미 모양으로 어떤 모양을 꾸밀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모양으로 꾸밀지 말하기 예시를 먼저 볼게요. 집을 꾸미고 싶습니다. 꽃을 꾸미고 싶습니다. 자동차를 꾸미고 싶습니다. 우주선을 꾸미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도 꾸미고 싶은 모양을 한 가지 정해서 문장으로 말해 봅시다. 시작! 네, 친구들이 아주 다양한 모양을 이야기했네요. 자, 그러면 네모, 세모, 동그라미 모양으로 어떻게 꾸밀지 생각해 보세요. 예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서 지붕의 뾰족한 부분은 세모 모양으로, 벽은 네모 모양으로, 창문은 동그라미 모양으로 꾸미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예시처럼 계획을 세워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예시 볼게요. 꽃에서 꽃잎은 동그라미 모양으로, 줄기는 네모 모양으로, 잎사귀는 세모 모양으로 꾸밀 것입니다. 자, 자동차 예시 볼게요. 자동차의 바퀴는 동그라미 모양으로, 차의 모습은 네모 모양으로, 그리고 세모 모양으로 꾸밀 것입니다. 우주선은 네모 모양과 세모 모양으로 만들고 창문을 동그라미 모양으로 꾸밀 것입니다. 자, 여러분도 계획을 세워서 말해 봅시다. 시작!
잘했습니다. 자, 조금 어렵다면 지금 예시로 나온 것을 따라해도 괜찮습니다. 자, 앞에서 제시한 예시를 실제로 네모, 세모, 동그라미 모양을 이용해서 꾸민다면 어떤 모양이 될지 살펴볼게요. 먼저 집의 모양, 지붕을 세모로 했고요. 벽은 네모, 동그라미 창문과 네모 문이 있네요. 자, 두 번째는 꽃입니다. 꽃은 이렇게 꾸몄고요. 자동차는 계획대로 했더니 이런 모양이 되었고요. 우주선은 이런 모양이 되었네요. 자, 여러분 똑같은 우주선이라도 다른 모습으로 만들 수도 있겠죠. 자, 그럼 65쪽에 내가 꾸민 모양. 자, 어떤 것을 꾸밀지 집, 꽃, 자동차, 우주선. 자, 이외에 여러분이 생각한 것을 적어도 좋습니다. 자, 제목부터 먼저 적고요. 그 다음 커다란 네모칸 안에 세모, 네모, 동그라미를 이용해서 멋진 모습을 꾸며보세요. 영상을 멈추고 활동을 해봅시다. 자, 그럼 지금 화면 앞에서 내가 무엇을 꾸몄는지 발표해 볼까요? 교실에 있는 선생님에게까지 들리도록 큰 소리로 말합니다. 자, 내가 무엇을 꾸몄는지 말해야 하고요. 그리고 네모, 세모, 동그라미 모양을 어떻게 이용했는지도 말해야 합니다. 자, 지금 예시에 나온 친구처럼 저는 자동차를 꾸몄습니다. 창문은 네모 모양, 바퀴는 동그라미 모양, 불빛은 세모 모양으로 꾸몄습니다. 하는 식으로 발표하면 됩니다. 자, 준비됐나요? 자, 시작해 볼까요? 자기가 꾸민 것 발표해 봅시다. 시작! 잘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내가 꾸민 모양에 네모, 세모, 동그라미 모양이 몇 개 있는지 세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예시부터 먼저 보세요. 선생님은 집을 표현했고요.
네모는 하나, 둘, 셋, 넷, 4개. 세모 모양은 하나, 둘, 셋, 넷, 5개. 동그라미 모양은 하나, 둘, 셋, 3개 이용했습니다. 자, 여러분의 그림에서는 몇 개 사용했는지 수학책 65쪽에 써보세요. 자, 다 쓴 친구들 한번 큰 소리로 이야기해 볼까요? 자, 네모 모양 몇 개 사용했나요? 5개 이용한 친구도 있고 7개나 이용한 친구도 있네요. 자, 그 다음 세모 모양은 몇 개 사용했나요? 네, 3개 이용한 친구, 4개 이용한 친구, 5개 이용한 친구도 있네요. 마지막 동그라미 모양은 몇 개 사용했나요? 4개 사용한 친구도 있고 10개나 사용한 친구도 있네요. 잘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열심히 공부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내가 꾸민 어항에 가장 많이 사용한 모양은 어떤 모양인지 동그라미 표를 하고 그 개수를 쓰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동그라미 표를 하지 못하니까 우리 화면에 손가락으로 짚어볼게요. 자, 가장 많이 사용한 모양은 어떤 모양일까요? 자, 정답은 동그라미 모양이고요. 9개였습니다. 왜 9개예요? 선생님 7개 아닌가요? 여기 물고기의 눈도 동그라미 모양으로 만들었죠. 자, 두 번째 문제. 네모, 세모, 동그라미 모양을 이용하여 어항을 어떻게 꾸몄는지 말해보세요. 자, 우리 앞에서 발표했던 방법을 잘 생각해 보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말해볼게요. 시작! 잘했습니다. 자, 답은 네모, 세모, 동그라미 모양을 이용해서 물고기를 꾸미고 동그라미 모양을 이용해서 물풀을 꾸몄습니다. 자, 순서는 바뀌어도 괜찮고요. 조금 더 자세하게 말한 친구들 잘했습니다. 물고기의 몸통은 네모, 세모를 이용했고 물고기의 눈은 동그라미로 표현했습니다. 물고기의 꼬리는 세모를 이용했습니다. 라고 해도 아주 잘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놀이 수학 여러가지 모양을 이용해서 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익힘책 44, 45쪽을 풀어봅시다.
열심히 공부한 1학년 친구들 모두 모두 칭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